2, 4. 자, 오늘은 몸맘놀이를 하겠습니다. 뭐라고요? 몸맘놀이는 몸도 즐겁고 마음도 즐거운 놀이라고 했죠. 자, 그런데 몸맘놀이 하기 전에 중요한 게 있어. 몸을 막 움직일 거니까 뭐 해야 되지?
운동, 운동.
그렇지! 우와, 아라 엄마 똑똑하다. 뭐라고, 뭐 한다고요? 준비 운동을 하는 이유는 뭐지?
몸을 풀으라고.
몸을 풀라고. 몸을 왜 푸는 거지?
아, 너 힘이 약해지라고.
다치지?
아니요.
다치지 말라고. 누가 준비 운동을 제일 잘하는지 보고 선생님이 그 친구 먼저 시켜줘야겠다. 시범맨을 보고 시켜줘야겠다. 자, 선생님이랑 동그라미 체조, 동그라미 체조 뭐라고요?
동그라미.
선생님이랑 동그라미 체조를 하겠습니다. 손 허리 올리고요. 발목을 딱 세우시고요.
이거요, 이거?
우리가 동그란 게 뭐가 있죠?
아, 햄버거.
햄버거!
바퀴.
햄버거 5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발 시작! 햄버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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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햄버거. 자, 문 잡고.
근데 여기 동그라미.
이번에 동그라미 뭐가 있을까?
바퀴.
바퀴! 바퀴? 자, 바퀴 5개 시작! 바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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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퀴. 반대로 시작! 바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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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퀴. 허리 잡고. 동그라미 뭐 있어? 공! 그래, 공, 공. 아주 큰 공. 자, 큰 공 다섯. 큰 공 다섯. 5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올리고. 자, 자전거 바퀴가 굴러갑니다. 천천히 시작. 떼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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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굴. 점점 빨라집니다. 자, 이번엔 뒤로. 자전거 바퀴가 떼굴, 떼굴, 떼굴. 점점 빨라집니다. 자, 하늘 배꼽 보고, 하늘 보고 엉덩이 보고, 하늘 보고 자기 엉덩이 봐야지. 자기 엉덩이 봐야지. 다시 하늘 보고 엉덩이 보고. 자, 하늘 보고 빙그르르. 다시 하늘 보고 빙그르르. 자, 준비. 손이 떨어지면 탈락. 손이 붙어 있어야 되고 움직이면 안 돼요. 자, 준비. 꽉 잡아. 자, 앞으로 한 발. 멈춰! 누가 움직여? 누가 움직여? 선생님 보고 있을게요. 앞으로 한 발. 멈춰! 발 붙여, 두 발 붙여, 두 발 붙여, 두 발. 다시 앞으로 한 발. 멈춰! 뭐야, 쪼그리잖아. 뒤로 한 발. 멈춰! 손 놓으면 안 돼. 손 놓으면 탈락이야. 뒤로 한 발. 손 놓으면 안 돼. 뒤로 한 발. 움직이면 안 돼. 자, 뒤로 한 발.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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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자, 멈춰. 다시 앞으로 한 발. 오, 큰일 날 뻔했어. 제가 읽은 책 뭐였지? 이번 달에 읽은 책 뭐였지?
사진첩. 마법의 사진첩.
다 같이 시작. 선생님 제목도 안 보고 다 알았어. 우와, 신기한 마법 사진첩이었죠. 오늘은요, 친구들이 여기 책에 나온 내용들을 몸으로 만들어 보는 거야. 어떻게 한다고요? 몸으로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여기 만들어 봤어. 한 팀씩 나와서 이걸 뽑을 거예요. 뽑으면 그 안에 그림이 있어. 그림이 있는데 그거를 사진이 있는데 사진을 너희가 몸으로 만들면 돼요. 팀끼리 몸이, 손이나 발이 붙어 있어야 돼. 떨어져 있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붙어서 만들어야 돼요. 붙어서. 자, 처음에 연습 한번 해볼 건데 10개 동안 네모를 만들어주세요. 자, 시작! 하나, 누워서, 오, 좋다. 둘,
조금 무서워.
네모가 돼야 되는데. 자, 만들어봐, 네모 만들어봐. 오, 만들어진다, 만들어진다. 이상하다. 자, 네모를 만들 수 있을까, 이 친구들? 셋, 넷, 다섯.
네모 아니야.
몸이 붙어있나? 몸이 붙어있어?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멈춰! 멈춰, 멈춰, 멈춰. 친구들아, 네모 맞아요, 안 맞아요? 아, 실패! 네모를 만들 수 있을까? 준비! 시작! 하나, 둘, 넷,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멈춰. 일단 몸이 붙었어요, 안 붙었어요? 안 붙어서 탈락이고. 네모 됐어요, 안 됐어요? 안 됐어요. 실패. 네모야. 자, 시작. 하나, 둘.
아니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얘기해줘야지, 얘기해줘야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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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옳지, 옳지. 좋아. 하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얘들아, 봐봐. 네모 된 거 같아, 안 된 거 같아? 네모 비슷해요, 안 비슷해요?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알겠죠? 자, 이렇게 하면 성공이에요, 알겠죠? 자, 앉아, 자리에 앉으세요. 자, 이쪽 친구들 일어서서. 자, 네모를 만들어 보는 거야. 안 돼도 도와줄게요. 시작! 이 친구 잘한다. 바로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아직 이상한데, 아직 이상한데? 잠깐만, 누구야? 된 거 같기도 하고, 보자. 우와! 비슷해요, 안 비슷해요? 지금 몸이 닿았어요, 안 닿았어요? 몸 떨어진 친구 있어요, 없어요? 이렇게 하면 성공이에요. 박수! 자, 뽑으세요! 자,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자, 이거 친구 보여줘야 돼. 자, 뭐가 나왔을까, 얘들아? 펼쳐보자. 자, 에펠탑. 자, 들어가세요. 준비. 자, 작전 타임. 자, 어떻게 만들지 빨리 상의해봐. 잠깐, 살짝 시간 줄게.
이렇게 그다음 여기도 이렇게 하고 그다음
다 너희는 못 뽑는다. 너희 잘할 수 있겠어? 자, 준비! 주세요. 자, 이제 합니다. 시간은 13 동안 하는 거예요. 일어서! 과연 이쪽 친구들은 성공할 수 있을지. 준비! 뭐야?
이렇게 세는 거예요. 이렇게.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오오오, 돼간다. 다섯, 여섯,
아니야.
일곱, 오, 비슷하. 여덟, 아홉, 몸이 붙었어요? 자, 보자. 열. 자, 이쪽 친구들은 에펠탑을 만들었어요. 똑같진 않지만 비슷하게 한 것 같아요. 요거는 성공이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다 같이 성공! 박수! 자, 뭐가 나올까? 아! 이게 뭐지? 이쪽 팀은 뭐가 나왔어? 피자. 자, 모이세요. 모여보세요.
야, 뭐야, 뭐야.
어떻게 만들지 얘기해보세요. 얘기해, 얘기.
이렇게 해서 여기 있는 거 꺼내자. 그러니까 한쪽 이렇게 하게 해서 이렇게 해서 동그라미 이렇게 하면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안 되는 안 되는. 그럼 동그라미.
자, 다섯만 셀게요. 다 했어요? 다 했어요? 자, 일어서, 일어. 자, 그러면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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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뭐야?
누워, 누워, 누워.
어디 보자. 선생님 보니까 피자 모양 만든 거 잘 만드는 것 같아요. 유치원 친구들도 통과! 잘했습니다. 인사.